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가복음 8장 1절에서 4절의 말씀으로 무리를 불쌍히 여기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예수께서는 가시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오늘은 무리를 불쌍히 여기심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예수께서 가시는 곳마다 큰 무리가 따라다녔습니다. 그들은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예수와 함께 있은 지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고 생각하셨습니다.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수께서는 무리들의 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들은 배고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광야에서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라고 질문합니다. 이것은 사람의 방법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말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목자 없는 양 같은 자기 백성들을 보신 것입니다. 그들은 갈 바를 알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 앞에 나왔던 수많은 사람들은 육신의 굶주림과 병듦으로 인해 나옵니다. 또 영혼의 목마름으로 인해 나옵니다. 그들을 예수께서는 만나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의 사랑하심은 죽어가는 자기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신 것입니다. 사람의 육신의 배고픔은 양식을 먹음으로 채워집니다. 그러나 영혼의 목마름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않으면 답은 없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앞에 나올 때 앞이 보이지 않을 때 찾아옵니다. 문제의 근원을 알고 바로 찾아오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노력으로 고쳐보겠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내려놓지 않으면 예수 앞에 나와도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예수께서 생명의 양식이 되심을 믿는다면 그분 앞에 문제가 시작될 때 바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문제의 원인을 찾을 수 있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육신의 문제는 과거뿐만 아니라 현재와 미래에도 계속될 것입니다. 이것을 아는 자들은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오직 예수만 바라봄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무리를 불쌍히 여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앞에 나와 간절하게 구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 앞에 엎드림으로 그의 자비하심을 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